안녕하십니까, 알짜낚시입니다. 어, 한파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상당히 날씨가 추워서요, 티탄 장갑도 준비해 왔습니다. 오늘은 두문포 쪽 갯바위를 좀 나와봤는데요. 자, 싱커를 오늘은 삼 그램을 달았습니다. 이거 캐스팅볼 sinking입니다. 그리고 일 그램 지그 헤드와 이 인치 웜을 가지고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면서 어, 오늘의 숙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캐스팅 해볼게요. 아우, 추워. 캐스팅볼을 빼야 되겠어요. 캐스팅볼을 빼자. 자, 볼락은 어마어마하게 schooling 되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그래서 캐스팅볼을 빼고 다시 일 인치 지그, 아, 일 그램 지그 헤드와 일 점 오 인치 웜을 통해 가지고 잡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어우, 추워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야, 너무 잘아. 첫 수가 <laughs> 저볼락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추워요. 너무 잘아. 바람이 불어가지고 입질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웜을 일 점 팔 그램으로 올렸습니다, 지금. 오, 그런 거 좋지. 나는 요만한 거 나왔어.
아, 그래요?
어, 어, 우리 채프로 또 잡았어요.
십오 센티미터
오, 십오 센티미터 딱 좋아. 최고.
방송했습니다.
방생. 그거보다 더 크면 킵하자. 잡아봐봐.
볼락 많이.
맞아? 아, 입질을 하는데 못 잡겠어. 지그 헤드를 더 낮출까?
일 점 오.
웜에 추운 거. 아우, 막 손끝이 찌릿찌릿해요. 여러분, 감각이 없어, 감각이. 뭐야? 오, 뭐라도 잡아야죠. 뭐라도 잡아야죠.
오케이. 왔어요, 왔어요. 입질. <laughs> 너무 잘죠? 아직 초반이어 가지고 저 뿔들만 많이 붙은 것 같아요. 아, 좋았어요. 가세요, 니네 집 가. 너네 집 가세요. 어! 오, 규리 아빠님 축하! 오케이. 늠은 나오는데요. 아직 어려요. <laughs> 일단 이 추운 날씨에도 나와주는 볼락이 있으니까 기분은 상당히 좋네요. 또 던져. 이제 여기서 사실 이제 큰 녀석들을 골라내야 되는데 한번 봐볼게요. 큰 녀석을 골라내야 되는데, 어우, 손 시려, 씨. 채프로님 또 잡았어요. 아주 좋아요. 축하 축하.
감사합니다.
예. 그치. 아, 빠졌어. 그치. 아, 그냥 물고만 있네. 와, 날이 추워서 그런지 애들이 그냥 물고만 있어요. 가, 이 집 가. 그치. <laughs> 지금 요런 것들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가, 너네 집 가. 너네 집 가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. 아, 아, 알을 하시오, 알을. 그나마 오늘 잡은 녀석 중에는 사이즈가 괜찮은 한 십오 센티미터급이 한 수 나와주네요. 자, 지금, 어, 지그 헤드는 일 점 팔 그램 지그 헤드를 쓰고 있고요. 웜은, 어, 이 인치 웜인데 앞대가리를 좀 잘라 가지고 일 점 오 인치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. 라인은, 어, 서픽스 영 점 일오 라인입니다. 쇼크리더는 지금 육 엘비 육 파운드 쓰고 있습니다. 하, 그래, 고맙다. 너도 방생. 또, 또, 또. 오, 수심층 찾은 것 같아요. 아, 이제 수심층을 찾은 것 같습니다. 오. 자, 저 볼들보다 좀 이제 사이즈 좋은, 어, 녀석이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왜 초점이 안 맞아? 아, 뒤에 불 때문에 초점이 안 맞구나. 아, 뒤에 불 때문에 초점이 안 맞아. 와, 뒤에 라인 때문에 초점이 안 맞아.
아, 아, 자, 저 볼들 상대하다가 이제 수심층을 찾은 것 같아요. 라인 카운터 십이 초 정도를 주니까는, 어, 그 층에서, 어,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요. 위로 들어주는 액션에서 반응을 연타로 해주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방생. 오케이. 아, 조명 때문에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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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흐. <laughs> 어, 열쇠고리들. 열쇠고리야, 열쇠고리. 여러분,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날도 추운데 수달이 와가지고 내 밑에서 잠수하니까 볼락들이 일시에 다 사라져 버리네요. 이런 나쁜 수달. 여러분, 오늘 낚시는 이곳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한 오늘 열세 물이어 가지고, 어, 만조가 열두 시인데 지금 열한 시예요. 저희가 아홉 시쯤 못 돼서 도착했는데 여덟 시 한 사십 분쯤 도착했어요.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해보고 십여 마리 이상 잡아봤는데, 음, 오늘 입질이 엄청나게 예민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볼락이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웜을, 웜 끝에만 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큰 녀석들은, 어, 못 잡았고 한 십오 센티미터 급으로만 좀 잡아보고 젖볼들 많이 잡아봤는데, 어, 쉽지만은 않네요. 역시 추운 날에는 집에서 발 닦고 잠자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추워 진짜.